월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 하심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송 삼백팔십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열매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주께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일반적인 삶에 있어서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어떠한 하늘의 의를 추구하며 살 것인가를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일상생활에 필요한 넘어지기 쉬운 일들에 관해서 말씀을 해오셨습니다. 특별히 제자들에게 이 재물에 관한 내용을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너희가 두 주인을 섬겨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네가 판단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되고 너는 오직 긍휼과 겸손함으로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그 겸손함으로 열심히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대접을 받는 자가 되지 않고 대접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다 좁은 문이고 그리고 험한 길이지만 그 끝에는 생명이 있으니 그 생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개연성이 뭐냐면 바로 거짓 선지자들을 만나는 일 때문이죠. 여러분, 지금은 뭐 그렇게, 지금도 물론 참 신학대학의 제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정규 학교가 더불어서 그렇지 않은 학교들이 많아서 심지어는 뭐 육 개월 만에 목사가 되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러한 잘못된 교육제도가 우리로 하여금 성도들에게 신앙을 잘못 가르치고 그리고 오염시키는 일들이 예수님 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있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이 거짓 선지자들이 득세를 했었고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언자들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자의 제도를 통해서 이들이 항상 돌아다니고 말씀을 정, 증거합니다. 이것저것을 방랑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내가 인생을 걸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목적은 돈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세력을 확장하는 그런 일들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교회에 들어와서 교인들의 모든 삶에 필요한 것을 자기 것으로 취하고, 주께서도 직접 말씀하시다시피 양의 가죽을 쓴 이리와 같다고 하실 정도로 돈과 명성과 권력에 앞장서는 그러한 일들을 해왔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제자들을 보면서 굉장히 걱정을 하셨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 지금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상고했던 내용들을 따라서 말씀에 입각한 삶을 살아야 되지만, 그 모든 것을 살다가도 이런 거짓 예언자들을 만날 때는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교회 지금은 안 다니십니다만 어떤 권사님의 사위와 딸이 저한테 와서 한 두 시간 구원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참 기가 막힐 정도입니다. 누구한테 어떻게 배웠는지 저렇게 일목요연하게, 그리고 저 말씀이 저 말씀이 아닌데 그 말씀이라고 주장하면서 꿰어 맞추기를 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겠다. 정말 저렇게 논문을 써도 믿을 정도겠다 할 정도로, 제가 보기에도 감탄이 될 정도로 그렇게 자기 하는 말을 모르면서도 떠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성도들은 금방 넘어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들이 저에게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들에게 있어서 이 성도들의 타겟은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쉬운 타겟이고, 여러분 대곶에도 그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성경 공부를 하러 가자 그러고, 그래서 집에서 성경 공부를 하거나 또는 센터에 가서 성경 공부를 해서 갔다 와서는 아니, 목사님, 목사님 가르치는 내용과 다른데 누가 틀리는 건지 제가 보기에는 센터에서 배운 것이 더 맞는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렇게 아주 쉽게 성경을 가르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경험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이 딱 한 가지 말씀을 하시는 것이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십육 절부터의 말씀이죠.
이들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이들의 모든 정체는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때 당시에 가장 척박한 광야 같은 상황에서 자라는, 자생하는 가시나무, 거기에서 어떻게 포도가 열릴 수 있겠는가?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 나무가 열릴 수 있겠는가? 이게 왜 이런 표현을 했냐면요, 이렇게 좀 비슷했었나 봅니다. 우리는 좀 포도나무와 가시나무가 구별이 되지만 팔레스틴 지역에 있어서 가시나무와 포도나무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키도 그렇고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가시나무가 아니고요, 아주 그렇게 큰 것이 아닙니다. 엉겅퀴가 아주 그 무화과 나무처럼 이렇게 두리뭉실한데 거기서 어떻게 무화과가 열릴 수 있겠는가? 그 결론을 말씀하시죠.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이들이 갖고자 했던 것이 돈과 명성과 권력이기 때문에 이들의 열매, 즉 이들의 품성과 이들의 행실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알 정도면 상당한 시간이 지나는 거죠. 대놓고 내가 거짓 예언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정신 나간 예언자가 없겠죠. 처음에는 그럴싸합니다. 사, 사도들의 가르침보다도 훨씬 더 명확하고 분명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그들의 품성이 어떤 것인가 드러나고 행실이 드러나게 되죠. 상당히 이기적입니다. 제가 만난 모든 그 이단들의 특성이 상당히 이기적입니다. 그리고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봤던 주님이 말씀하시는 소금과 빛이 되라, 뭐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 좁은 문으로 다녀라, 그리고 대접받지 말고 어, 대접을 하라, 뭐 이러한 일들과는 관계가 없는 사람들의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이 간별할 수 있는, 구별할 수 있는 법을 알려주셨지만 또 하나 중요한 말씀 하나를 더 어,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십일 절부터의 말씀이에요.
내일 말씀을 드려야 될 내용이지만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이단들은, 거짓 예언자들은 쉽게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상당한 시간이 흐른 다음에야 교회가 망가지고 그리고 자기의 신앙이 망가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십일 절을 한번 보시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감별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인 것 같습니다. 저 설교자가, 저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이요. 때로는 오해를 받을 수 있고 때로는 모함에 빠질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사람을 겪어보면 안 되면서요. 그러면 사람을 겪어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지 안 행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아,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는 자가 되어서 자신을 속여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주님 보시기에 어떤 사람이 신자인가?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듣기만 해서는 그는 자기를 속이는 자가 된다. 거울로 자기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그 모습이 어땠는지를 금방 잊어버린다. 거울 볼 때 여러분 그러잖아요. 다시 또 거울을 보게 되고 내가 내 옷매무새가 얼굴이 어땠는가, 헤어스타일이 어땠는가, 다시 또 거울을 보는 그런 일처럼 말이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다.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을 것이다. 야고보 사도도 말씀하시고 요한계시록에서도 말씀하시잖아요. 듣고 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저 사람이 거짓 예언자냐 아니냐를 우리가 감별하기 전에 내가 먼저 이 말씀을 듣고 행하면 그것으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신앙을 지키는 길이 되고, 거짓 선지자가 아무리 떠들고 외쳐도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이 되고요. 또 상대적으로 그 예언자가 진짜 하나님의 예언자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길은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가를 여부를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이런 예언자들의, 거짓 예언자들의 그 작태와 그리고 그들의 행동은 더 많아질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서 자기가 예수라고 얘기하고 또 예수의 계명을 받은, 말씀을 받은 예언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수없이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목사님의 말씀보다 더 권위가 있고 꿈에 나타났던가 음성을 들었다든가 아니면 환상 가운데 자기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사업을 하면 된다고 이야기를 하든가, 아니면 자녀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셔서 그 환상을 통해서 분명한 앞길을 보여주셨다는 그런 일들은 우리에게 너무나 설득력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겁니다. 이 말씀을 강론할 필요도 없는 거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이 말씀을 나눌 필요가 없이 그냥 하나님이 환상을 주시도록, 꿈을 주시도록, 보여주시도록, 들려주시도록 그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답답하지만 그래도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우리가 마음에 되새기면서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갈 때 거짓 예언자들이 아무리 양의 탈을 쓰고 늑대같이 우리에게 달려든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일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는 그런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길이 됨을 기억하시면서 오늘은 누가 거짓 예언자인가 그것을 구별하기보다는 내 속에서 참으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서 내 스스로의 영적인 면역력이 길러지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싶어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듣고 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야고보 사도의 말씀처럼 삶에 복이 있는 귀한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대한민국엔 왜 이렇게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복을 구하기 때문이 아닌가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돈과 명성에 하나님 주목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지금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주시는 말씀은 그것과 거리가 먼 것인데, 모두 할 것 없이 사람들은 이 돈과 명성과 권력에 하나님 마음을 빼앗기는 그러한 현상들이 너무나 쉽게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께서 거짓 예언자를 통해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떠나지 않고 그 말씀을 더 사랑하여 지켜 행함으로 삶에 복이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숨을 못 쉬는 그런 현상들이 성도님들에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너무 찬물을 많이 드시는 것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순환을 하시고 더우시더라도 바람을 좀 쐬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문을 열어서 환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 몸이 안 좋으신 성도들을 위해서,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내 자신의 신앙의 성장과 교회의 영적 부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푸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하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당시에 팽배했던 거짓 예언자들의 작태와 행위들을 구별하며 믿음의 길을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도 예수님 당시에 못지않게 지능적이고 조직화된 하나님 거짓 예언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금도 교회를 파괴하며 하나님의 권속들을 주여 믿음에서 이탈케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켜 주옵시고 하나님 저들의 거짓 사슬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 믿음의 길을 떠나지 않도록 굳건히 붙잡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말씀하신 저들을 분별하는 그 원리와 그리고 내 스스로 말씀을 듣고 행하며 실천함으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경험을 통해 복된 삶으로 저들을 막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무더위와 싸우는 모든 성도들의 삶에 건강과 안전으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지켜보호해 주셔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